여기 왜왔냐여기왜요왜왜왔냐 <laughs> <왜 왔냐고>? 어. 어. <laughs> a <laughs> r <laughs> elim 하하하하하하 begun d 우리있는쪽으로오니까이아 아. 우리 이번에 좀 특별하게 야리가 b l e t ㅇ.. Correct.. excel a 아니! 아니, 근데, 어디 죽여? 야, 지금 올라갔다, 야. 그런 거 같은데? 얘 도망갔는데? 이 새끼 죽일 거다, 진짜. 올라갔다. 도망갔어 어. 여기있네. 오케이. 아이씨 아! 왜 자, 때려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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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린왜 이렇게 빨리 가지나 뭐야 야나 이거 뭐야나리진짜고그 먹었는데 하나 뭐, 그렇죠? 뭐, 그렇죠? 거세프 아, 어. 그래? 뭐, 그래? 뭐, 그래? 그래. 그래. 뭐, 먹어 저녁을습니다안먹응아 이게 불짬뽕이다 말씀을 기하라 양념인 줄 알았어. 야, 양맛밖에 볼 금이 안 어울리잖아. 뭐 빵빵 터져야지 안 터져 너무 재밌어 그러면 치킨이군요. 오진자 치킨? 야, 식당을 탁 터졌다. 이들 표정 보니까 저질러 있는 거야. 왜 나중에 조지는 눈치 나 영상 다 찍어보지 뭐 엥? 내 맥주! 네. 네. 왜? 제하는 포인트가 좀 이상한데? i <laughs> <laughs> 제가 욕을 배우고 있어. <laughs> 이거 1 8세지 응. 그렇죠? 어쩐지 그런 게좀 많이 나오더라. 맞아. 1 8어요 I get w h e 어 어? 소중이가 가지고 있어요 나는 <laughs> 나는 그 소중한 그 가지고 있어요 아 그럼 믿을게그플이왜 이렇게 얘는 이미알았어 <laughs> <아니, 웃음> 영어 보자마자 알았는데? 그렇지 <laughs> 어 그거지 <laughs> 이해했어? 도민 이해했어? 준진아였어 yeah. <laughs> <laughs> 에이 준진아 나는 <거> 거지 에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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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모르는 거야, 모르는 척 하는 거야? 우와, 뭐, 이거 뭐 영어적 필수는 뭐고 다잖아그 뜻이 뭔지 알지? 아니? 나는 아, 어... 아이는 잘 봐. 아, 아이만 잘 보면 돼. 제가 어... 원제로 <laughs> 음, 거기가 이제 공룡은 공룡 난기랑공미룡까지거 있어요. 음. 음. 안 m 까까모르는거 o 던 o to the hotel. I'm g o 어 n g to 에 파리? 어디 h e h o 러시아. I'm going to go to the hotel. I'm going to go to the hotel. I'm going 설마? 기대도 안 한다 여기 <laughs> 담배 피지 않는 사람만 대명인데? <laughs> 애들인데 갓세미지 이러는데? 청굴 영화라며? <laughs> 야 이미 늦었어 저 막내가 먼저 욕하고부터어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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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거기서 감자랐잖제 쟤가 왜 저러지 설마 저 청불인가 하고 갔는데 물어보니까 맞다고 뭐 빵빵 터져야지 안 터져 너무 재밌어 <웃음> <웃음> 막내는 꼬인소 4122km 아니 전문데 응? 4122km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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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서 부산에서서울지는기이지이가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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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フフ <laughs> <laughs>